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모의고사 해설 영상이죠. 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모의고사 일입니다. 아, 점수가 안 나오셨더라도 신경, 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는 시월 달에 합격점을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 자, 함께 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법률의 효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하거든요. 일단 답은 오 번 모두 다 맞습니다. 아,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고 디귿도 맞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신경 쓸 것이 있는데, 일단 일 번 양도소득세를 면탈할 목적 세금 회피는 인간 본성의 발언이니까 반사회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 번의 기역은 맞는 질문이죠. 니은번은 불공정한 법률행위입니다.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어, 경매에 대해서는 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거든요. 따라서 경매 목적물과 매각대금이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경우에도 그 경매는 불공정한 법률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 디귿번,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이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니은은 아마 대부분이 맞췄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역, 니은이나 디귿, 디귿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이제 고민하시게 되는데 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불법 원인급여는 반환받지 못해요. 근데 우리 판례는 불법 원인급여란 이유로 반환받지 못한 이 급여는 최종적 급부여야 된다는 거거든요. 따라서 만약에 도박빚을 변제하기 위해서 돈을 줬다면 최종적 급부 불법 원인급여니까 반환받지 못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 도박빚을 변제하기 위해서 저당권을 설정해 줬어요. 아직 돈 안 갚은 거죠. 아직 도박빚을 변제하지 않은 거죠. 이렇게 저당권을 설정하는 것과 같은 최종적 급부가 아닌 경우에는 불법 원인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디귿번을 다시 보시면 도박에 쓸 것을 알면서 빌려준 금전을 담보하기 위하여 저당권을 설정했어요. 아직 돈을 갚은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저당권 설정은 불법 원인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요. 따라서 이 문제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
이 번입니다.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일단 삼 번을 보시면 이 삼 번이 답이에요. 자, 왜냐하면 주는 것과 받는 것 간에 현저한 불균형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는, 다시 말하면 불공정한 법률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법률행위를 한 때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따라서 그 행위를 한 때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답은 삼 번이죠. 일 번은 X입니다. 왜냐하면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무효행위 전환이 인정이 되고요. 다만 이 번도 X죠. 왜냐하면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 일종이기 때문에 추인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사 번인데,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 일종입니다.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더 큰 개념이 백삼 조 반사회적 법률행위고요. 그 중에 특수한 형태가 뭐가 되냐면 불공정한 법률행위예요. 따라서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아니다 그래서 무조건 유효할 수는 없고요. 또다시 이것이 반사회적이지 않아야 비로소 뭐가 되는 거죠? 유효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아, 지문을 보시면 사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용어를 갖추지 못한 법률행위는 반사회 질서 행위가 될 수 없다가 아니라 될 수가 있고요. 반사회적이지 않아야 비로소 유효가 되기 때문에 사 번도 뭐가 돼요? X가 되는 거죠. 오 번 증여 같은 무상행위에 대해서는 백사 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기 때문에 오 번도 뭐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삼 번입니다. 진의 아닌 의사표시가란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자, 답은 뭐죠? 오 번입니다. 자, 왜냐하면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원칙이 유효해요. 원칙이 유효라는 말은 유효임을 입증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음, 따라서 상대방이 자신이 선의 무과실임을 입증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무효를 주장하는 사람이 그 사람의 악의 또는 과실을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오 번이 X고 오 번이 뭐가 되는 거죠? 답이 되는 거죠. 사 번입니다. 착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거든요. 사 번 지금 보시면, 자, 이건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건데, 아, 사 번인데 <laughs> 삼 번부터 볼까요? 자, 착오에 관한 의사표시는, 착오 문제는 규범적 해석을 해야지만 성립됩니다. 만약에 자연적 해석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착오 문제가 발생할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에 X 목적물, X 토지를 목적물로 기재한 때에도 Y 토지에 대하여 의사합치가 있었다면, 그러면 요 Y 토지에 대해서 의사표시가 합치됐다는 말은 오표시 무효원칙이고 자연적 해석이거든요. 따라서 Y 토지를 목적으로 하는 계약이 성립하고, 요거는 뭐가 아니죠? 착오 문제가 발생할 수는 없는 거예요. 따라서 어, 사 번은 삼 번이 아니라 몇 번이죠? 사 번이 답인 거죠. 삼 번이 아니라 사 번. 착오에 관한 민법 규정은 법률의 착오에 적용되지 않는다. X예요. 쉽죠, 여러분들? 자, 이거 뭐가 있습니까? 아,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땅을 샀는데 그 땅이 전원 건축법상의 제한으로 전원주택을 지을 수가 없다면 이게 뭐죠? 법률의 착오고요. 따라서 취소 요건을 갖췄다면 취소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 번이 X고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오 번입니다. 갑은 을의 기망으로 그 소유 토지를 병에게 팔았어요. 그러면 갑과 병이 매매 계약을 했는데 을이 제삼자가 갑에게 기망을 한 거죠. 그럼 우리가 알다시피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가 기망 사기칠 경우에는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만 취소할 수 있는 거죠. 병은 그의 채권자 정에게 X토지의 근저당권을 설정했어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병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는 이유로 취소하더라도 그 취소를 가지고 선의의 정에게는, 선의의 제삼자에게는 주장할 수가 없죠. 물론 조심할 것은 이 제삼자는 선의이기만 하면 무과실일 필요는 없거든요. 따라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죠? 오 번이죠. 매매계약을 적법하게 취소한 갑은 정이 선의지만 과실이 있으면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X죠. 다시 말하면 제삼자 정은 선의이기만 하면 되고 무과실까지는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육 번입니다. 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일 번이 답이죠. 자, 보시면 계약 체결의 권한을 수여받은 대리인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아파트를 사라고 매, 대리권으로서 아파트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근데 그 산 아파트를 되팔려면 그때는 별도의 또 다른 뭐가 필요한 거죠? 수권이 필요한 것이니까 체결한 계약을 처분할 권한이 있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육 번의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칠 번입니다. 십팔 세 갑은 을의 대리인이라 사칭하여 그가 보관하던 을의 노트북을 그 사정을 모르는 병에게 팔았죠. 그러면 대리인이라고 사칭했으니까 요 갑은 뭐가 되는 거죠? 무권 대리인이 되는 거죠. 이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일단 답은 뭐죠? 삼 번이에요. 자, 왜냐하면 을이 추인하지 않으면 갑은 자신의 선택으로 병에게 매매 계약을 이행하거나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 X입니다. 자, 두 가지가 문제가 됩니다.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일단 어, 갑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누가요? 어, 병이 선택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무권대리인과 거래한 상대방이 무권대리인에게 이행을 청구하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반드시 무권대리인에게 뭐가 있어야 되냐면 행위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십팔 세 갑이라면 갑은 뭐죠? 미성년자 행위 능력이 없기 때문에 병은 갑에게 이행을 청구할 수도 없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따라서 갑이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이행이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삼 번이 X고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구 번입니다. 조건과 기한에 관한, 아, 팔 번이죠. 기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답은 뭐죠? 사 번입니다. 조건의 성취로 불이익을 받을 당사자가 신의 성실에 반하여 조건의 성취를 방해한 경우. 뭐 기억나시나요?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면 일억을 주겠다고 해놓고 시험 못 보게 감금했어요. 그러면 감금당하면 당한 사람은 조건이 성취됐음을, 합격했음을 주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조건이 성취됐음을 주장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건 없는 법률행위로 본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구 번입니다. 의사표시 효력 발생 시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자, 의사표시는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 효력이 생기죠. 물론 일 번은 맞는 지문이에요. 자, 그럼 도달이란 뭐냐? 상대방의 지배 영역 내에 진입했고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알 수 있는 상태에 놓이게 되면 도달인 거거든요. 따라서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하게 되면 그만이고 알 수 있는 상태에 되는 거죠. 따라서 알아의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알 수 있는 상태에 도달이 됐고 알 수 있는 상태가 됐을 때 효과가 발생하는 거니까 삼 번이 답인 거죠. 상대방이 현실적으로 통지를 수령하거나 상대방이 직접 수령할 필요는 없습니다. 동거하는 가족이나 가정부나 팔출부가 받는 것도 도달이고요. 그 내용을 안때 도달한 것도 본다 X죠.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죠. 알 수 있는 상태가 있기만 하면 도달이 된 거죠. 답은 삼 번이죠. 십 번입니다. 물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이죠.
자, 일 번 보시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물건의 일부는 물건의 객체가 될 수 없다. 이게 맞는 지문입니다. 이게 뭐냐면 일물일권주의인 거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한 개의 물건에는 한 개의 물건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원칙적으로 일부의 물건에는 물권이 성립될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용익 물권과 같은 예외가 있긴 하지만 원칙적으로 일물일권주의라는 관점에서는 일부에는 물권이 성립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일 번은 맞는 지문이고 조심하셔야 돼요. 사 번 보시면 소유권을 비롯한 모든 물권은 소멸시효에 적용을 받지 않는다. X죠. 아마 일 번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사 번을 답을 쉽게 선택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권 중에서 용익물권은 소멸시효 원리고요. 용익물권은 이십 년 동안 행사하지 않고 방치하면 소멸하기 때문에 모든 물권은 소멸시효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질문은 X가 되는 거죠. 십일 번이죠. 부동산 물권 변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죠. 자, 일 번이 답입니다. 자, 등기라고 있다면 세 가지가 추정이 돼요. 첫째, 적법한 권리자임이 추정이 되고요. 두 번째, 등기 원인의 적법도 추정이 되고, 세 번째, 등기 절차의 적법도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 추정은 제삼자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전 권리자에게도 인정이 돼요. 따라서 전 권리자가 내가 너한테 언제 팔았냐라고 주장하더라도 등기 명의인이 스스로 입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전 권리자가, 전 소유자가 안 팔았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일 번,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등기 명의는 제삼자에 대하여 적법한 등기 원인으로 소유권을 취득, 취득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그 전 소유자에 대하여는 그렇지 않다는 질문은 X가 되고요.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십이 번입니다. 물권적 청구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자, 가등기인데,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가등기는 정확하게 쓰면 <clears throat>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라고 하거든요. 이 청구권은 항상 채권적 청구권인 거예요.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는 인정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물권적 청구권이 있다는 말은 그 사람에게 이미 물권이 있는 것이고, 따라서 그 사람의 청구권을 굳이 보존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 할 때 이 청구권은 무엇만을 의미합니까? 채권적 청구권만을 의미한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라고, 따라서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하여 가등기를 할 수 있다는 지문은 X고요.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십삼 번입니다. 갑소의 X토지의 을명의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를 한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죠. 자, 일단 가등기도 양도할 수 있고요. 양도가 이루어지게 되면 부기등기 방식으로 이전 등기하면 되기 때문에 일 번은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등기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효과가 없죠. 가등기라 하더라도 물권이 변동되질 않고요. 가등기라 하더라도 어떠한 청구권이 인정되는 것도 아니고 추정력도 인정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가등기가 있으면 법률관계에 있다고 추정된다는 이 번 지문도 뭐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삼 번입니다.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게 되면 그 가등기가 순위를 보존해줘요. 근데 조심할 것은 물권을 취득하는 시기는 가등기한 때가 아니라 본등기한 때거든요. 따라서 본등기라면 가등기한 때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삼 번 지문도 뭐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사 번입니다. 가등기 후에 갑이 그의 채권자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했어요. 그러면 가등기가 빠르고 저당권 등기는 늦잖아요. 그럼 만약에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 저당권 등기는 후순위 권리로서 등기관이 직권으로 말소하겠죠. 따라서 을은 요 저당권 없는, 저당권이 없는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가등기에 기하여 <clears throat> 본등기를 마친 을은 병에 대하여 물상보증인의 지위를 가진다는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오 번입니다. 을이 별도의 원인으로 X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갑 앞으로 소유권이 있고요. 을 앞으로 가등기가 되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까요? 세 번째 병 앞으로 저당권 등기가 되어 있단 말이죠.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게 되면 이 병의 저당권 등기는 직권으로 말소가 되니까 을이 뭐 할 바는 아니에요? 신경 쓸 바는 아닌 거죠.
근데 만약에 을이 다른 원인으로 뭐 증여든 뭐든 다른 원인으로 자기 앞으로 소유권에 관한 등기를 했어요. 그랬다는 이유로 만약에 요 가등기가 소멸하게 돼버리면 요 병저당권이 남아있기 때문에 을 소유권자가 뭘 보게 돼요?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따라서 가등기가 된 상태에서 다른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더라도 요 가등기는 원칙적으로 소멸되지 않고요. 나중에라도 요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거든요. 따라서 오 번 을이 별도의 원인으로 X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한 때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가등기로 보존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고요. 따라서 그 가등기도 무효가 아니라 계속해서 유효한 등기로 남는 거죠. 따라서 십삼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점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일 번이거든요. 자, 왜냐하면 점유 매개자가 누구예요? 임차인이죠. 우리가 간접 점유자, 아, 자신의 물건을 타인에게 지배시키고 있으면 간접 점유자고, 그 직접 점유자의 관계를 점유 매개 관계라고 해요. 그래서 점유 매개자는 직접 점유자, 대표적인 사람은 임차인이고요. 따라서 임차인의 등기 청구권은, 아, 임차인은 무슨 점유입니까? 타주점유니까 점유는 자주점유이다. X고요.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십오 번입니다. 점유자와 회복자의 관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러 갑니다. 자, 비용은 특히 필요비든 유익비든 선악 불문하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과실을 수취한 사람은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 번 과실을 취득한 점유자는 그가 지출한 비용 전부를 청구할 수 있다는 질문은 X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지만 필요비는 선악 불문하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점유자가 과실을 수취한 경우에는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하지 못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십육 번입니다. 소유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일 번 매도인은 매매계약의 이행으로 토지를 인도받았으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이건 조금 시각을 달리하는데, 자, 이런 문제입니다. 이게 물권법에서 문제가 나오니까 뭔 소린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매매 계약을 하고요. 인도하기 전에는 매도인이 과실을 수취하고요. 인도 후에는 매수인이 과실을 수취합니다. 무엇은 고려하지 않죠? 등기는 고려하지 않아요. 인도 전이면 매도인이, 인도 후면은 매수인이 뭘 수취하는 거죠? 과실을 수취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토지를 인도받았어요. 누가요? 매수인이. 그러면 매수인에게 뭐가 있습니까? 과실 수취권이 있으니까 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고 있더라도 점유 사용하는 매수인에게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질문은 X가 되고요. 답은 뭐죠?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십칠 번입니다. 갑은 을을 명의 X토지에 대하여 점유 취득시효 기간을 완성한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죠. 그러면 을이 소유자고 갑이 취득시효 완성자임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찾으러 가는데 음, 기역은 X입니다. 갑이 을에게 X토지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한 후 을이 그 토지를 병에게 처분했어요. 그러면 병은 완성된 후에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이니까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는 없고요. 어떻게 하느냐? 완성될 당시 소유자인 을에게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는 을이 자신이 소유권을 행사하는 것이므로 을은 갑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질문은 뭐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네 번, 갑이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고 있던 중 병이 취득시효 완성하기 전에 마친 병명의로 가등기하여 소유권 이전에 본등기를 했어요. 자, 그럼 생각해보죠, 여러분들. 자, 병은 언제 소유권을 취득했습니까? 가등기한 때가 아니라 본등기한 때죠. 그럼 이 사람은 취득시효가 완성된 후에 소유권을 취득했으니까, 완성된 후에 소유권을 취득했으니까 요 을은 요 병에게 취득시효가 완성됐음을 뭐 할 수 없는 거죠? 주장할 수가 없는 거죠. 두 가지가 결합되어 있는 거죠. 첫째, <clears throat> 완성될 당시 소유자에게만 등기를 청구할 수 있으니까 취득시효가 완성된 후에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에게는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두 번째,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라면 물권의 취득 시기는 본등기한 때다. 이게 두 가지, 두 가지가 결합된 거고요. 따라서 갑은 병에 대하여 시효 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는 질문은 뭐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음, 따라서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지금 몇 번이죠? 십칠 번이죠? 음, 삼 번이 답이죠. 기역, 니은이 F죠. F죠. 그 다음에 디귿번이죠. 기역, 니은이 X고 답은 뭐죠? 삼 번이죠. 디귿번. 갑으로부터 엑스 투 점유를 승계한 정이에요. 그러면 정은 을에게 갑을 대위해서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을 뿐, 정 스스로가 을에게 직접 취득시효가 완성됐음을 이유로 이전 등기해달라 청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정은 갑의 취득시효 완성 효과를 주장하여 직접 자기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하지 못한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coughs> 답은 삼 번입니다. 십팔 번. 첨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오 번이 답입니다. 자, 가공이죠. 자, 가공을 하게 되면 그 가공물은 원칙적으로 재료 소유자 거가 되고요. 가공으로 인해서 가액의 증가가 현저히 많으면 예외적으로 가공자 소유가 되거든요. 따라서 오 번. 타인의 동산에 가공한 때에는 가공물의 소유권은 가공자의 소유로 한다. X가 되는 거죠. 십구 번입니다. 공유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아, 일단 답은 몇 번이냐면 오 번이 답이죠. 공유자 일 인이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공유토 전부를 매도했어요. 부당하죠, 그죠? 왜요? 공유물을 처분하려면 공유자 전원이 동의해야 되죠. 타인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졌어요. 자, 그러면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요 처분한 요 사람의 공유 지분 범위 내에서는 요 등기가 무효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거든요. 따라서 요 처분한 사람의 공유 지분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말소해달라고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다른 공유자는 그 공유물 전부에 관해 소유권 이전 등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는 질문은 X고요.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 자, 이십 번입니다. 이번 영상 마지막 문제죠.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이 답입니까요? 삼 번인가요? 지상권자가 지료 지급이 토지 소유권 양도 전후에 걸쳐 이 년 이상 연체됐어요. 자, 내가 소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 못 받은 돈이 이 년치여야 됩니다. 전 소유자하고 내가 못 받은 돈을 합산해서 이 년치가 되더라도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토지 양수인에 대한 연체 기간이 이 년이 되지 않더라도 토지 양수인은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는 질문은 X고요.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는 다음 영상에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